전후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교정 전에는 얼굴형이나 눈, 코 이런 게 다 예뻤는데 입이 돌출돼 보니까 그쪽으로 눈이 가기 때문에 예쁜 얼굴을 이제 다 깎아먹죠. 그리고 돌출입이 이제 교정 후에 개선이 되고 웃는 게 예뻐지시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던 장점들이 훨씬 더 부각되고 엄청나게 많이 바뀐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정도의 변화들은 사실은 이제 수술 없이 교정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변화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팔십일 도 티비 교정과 전문의 강시원입니다. 우리 지난 영상에서 배우 남주혁님 교정 사례를 좀 분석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교정 사례 하면 꼭 언급되는 분이시죠. 김연아 선수님을 교정 전후를 좀 분석을 해보면서 돌출입 교정을 통해서 어떤 부분들이 좀 좋아질 수 있는지 한번 같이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게 김연아 선수 어릴 때 사진인데요. 이때도 굉장히 얼굴은 예쁜 얼굴이시잖아요. 그래서 얼굴도 좀 작고 얼굴형도 굉장히 가렴하시고 눈, 코 이제 다 예쁜 얼굴인데 입이 좀 나와 있죠. 이때도 그렇고 보시면 입이 좀 나와 있어서 여기로 많이 시선이 가죠. 그래서 얼굴이 어딘가 단점이 있으면은 자꾸 거기로 시선이 가기 때문에 다른 예쁘고 잘생긴 부분들을 깎아먹는 효과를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연아 선수님도 어릴 때 보면 다른 데가 다 예쁘고 하지만 입이 나온 부분에 시선이 가니까 뭔가 좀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그런 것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돌출입 교정을 통해서 입을 좀 넣어주게 되면 다른 장점들이 더 부각이 되면서 굉장히 많이 바뀌고 좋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 되는 거죠. 김연아 선수님 어머님 사진이신데 보면 어머님이 약간 돌출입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부정교합이 그렇듯이 돌출입도 대부분 유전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김연아 선수님이 교정을 몇 년 하셨을까요? 그래서 저도 이제 사진들을 보니까 이때 십사 세라고 나온 이제 인터뷰 사진인데 이때도 보면 이제 교정기 착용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이때는 이제 이천칠 년도 인터뷰라고 나오는데 이때도 아직 교정하고 계세요. 그러면은 요 차이만 봐도 대략 한 삼 년이잖아요. 십사 세 때 보면 이때도 교정 시작할 때는 아닌 것 같거든요. 이때도 교정하고 어느 시간이 상당 부분 흘렀을 때 같고, 그러면은 종합해보면은 적어도 한 뭐 한 삼, 사 년 하지 않으셨을까, 교정을. 요거는 어떤 신문기사에서 김연아 선수 이제 어릴 때부터 이렇게 사진을 모아놨는데 보면은 이천사 년도에 여기 교정기 차고 있죠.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도 여기 교정기를 아직 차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입을 보면 사실 이천오 년도에도 사실 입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발치 교정하면서 입이 좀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교정이 상당 부분 마무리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보통 이제 입이 다, 다 들어가고 이제 돌출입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되면 교합 맞추고 하는 작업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면 이제 교정이 끝나는데, 실제로는 여기서부터 한 이천칠 년도까지만 한 이 년 정도를 더 하신 거죠. 그러면은 왜 이렇게 교정이 길어졌느냐? 김연아 선수님 케이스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뭐 삼 년 사 년 교정할 만큼 그렇게 어려운 케이스냐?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 같진 않고요. 보통 이렇게 스케줄이 좀 많이 바쁘시고 병원에 자주 못 오시고 하는 분들은 교정 기간이 좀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뭐 해외 일정이 많으시다든지 뭐 유학생이라든지 자주 못 오시기 때문에 교정 기간이 좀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교정 치료 기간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예전에 촬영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교정 중 사진인데, 이때는 교정 초반인 것 같고요. 아직 돌출입이 좀 있어 보이죠? 약간은 입이 좀 나와 보이는 모습이 있고요. 오른쪽은 사실은 돌출입이 어느 정도 줄어든 모습 같아요. 그래서 입이 좀 들어간 상태로 교합 맞추고 마무리 작업하는 그런 단계의 사진들인 것 같습니다. 보면은 웃을 때 보면 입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자연스럽잖아요. 입만 들어갔는데도 웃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스마일 예뻐 보이는 거는 사실은 돌출입 교정했을 때 나타나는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교정 후 사진이죠. 보면은 뭐 프로파일도 그렇고 웃을 때 앞니 각도도 너무 예쁘시죠? 앞니 보이는 양도 적당해 보이고요. 잇몸 보이는 양도 여기 보시면 잇몸도 적당해 보이고 이 정도면 아주 좋은 스마일이거든요. 측모도 굉장히 좋고 다 뭐 나무랄 데 없어 보여요. 전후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교정 전에는 얼굴형이나 눈, 코 이런 게 다 예뻤는데 입이 돌출돼 보이니까 그쪽으로 눈이 가기 때문에 예쁜 얼굴을 이제 다 깎아먹죠. 그리고 돌출입이 이제 교정 후에 개선이 되고 웃는 게 예뻐지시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던 장점들이 훨씬 더 부각되고 엄청나게 많이 바뀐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정도의 변화들은 사실은 이제 수술 없이 교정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변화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교정 치료하면 예뻐지는 또 다른 이유들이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이거는 제가 이제 돌출입 교정 환자분들을 많이 치료하면서 굉장히 많이 관찰한 부분인데, 우리가 돌출입을 개선을 하면 웃는 게 예뻐지거든요. 웃는 게 예뻐지면 외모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외모에 자신감이 생기면 본인을 더 잘 꾸미게 돼요. 여자분들은 화장을 더 예쁘게 한다든지, 남자분들은 뭐 머리를 꾸미기 시작하고 여러 가지 옷을 꾸미기 시작한다든지, 그러면서 훨씬 더 잘생겨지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차가 좀 있긴 한데, 교정 치료를 하면은 얼굴이 좀 작아지고 갸름해 보이는 그런 경향이 생기게 돼요. 이 환자분 한번 보시면 이분이 사실은 이제 교정 치료만 하신 분이거든요. 보면은 얼굴이 교정 전에 비해서 훨씬 더 작아지고 갸름해 보이잖아요. 이거는 왜 그런 거냐면, 우리가 교정 치료를 하게 되면 우리가 씹는 힘, 저작력이라고 하는 씹는 힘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씹는 힘이 줄어들면 턱 근육의 사이즈가 작아져요. 그래서 마치 우리가 보톡스 맞은 것처럼 턱 근육이 좀 작아지고 갸름해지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 하는 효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톡스 이펙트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다 믹스가 되면서 교정 치료를 해서 입을 넣으면 얼굴이 굉장히 좋아지고 굉장히 예뻐지고 잘생겨지는 이유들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비슷한 이제 돌출입을 가진 분이 교정 치료를 통해서 어떻게 얼굴 바뀌는지 케이스 하나 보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분 보시면 돌출입이 좀 보이죠? 입이 좀 나와 보이고 무턱처럼 이렇게 좀 뒤로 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정면에서 봤을 때는 입 다무는 게 뭔가 불편해 보이죠? 긴장감이 보이고 입꼬리는 살짝 처져 보이고 여기는 이제 턱주름, 후두주름이라고 하는 주름도 좀 잡혀 보이고요. 그래서 입은 나오고 턱은 좀 작고 이제 그런 환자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로 인해서 입 다물 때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그 긴장감이 보이는 부자연스러운 그런 입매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분 이제 교정치료 전후를 한번 보시면 교정 후에 이렇게 시뮬레이션 된 거 보시면 입이 나왔던 입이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턱이 무턱이었던 게 앞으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전상방 회전하니까 무턱과 돌출입이 이제 같이 좋아지고 그렇게 되니까 측모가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입도 좀 들어가고 그런 형태의 그 교정 전후를 관찰할 수 있고, 교정 전후 얼굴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정면에서 보시면 입매가 많이 바뀌죠. 입꼬리가 이렇게 처져 있던 게 좀 올라가고요. 조금 더 웃는 상이 되죠, 얼굴 자체가. 그리고 입 다무는 게 편해지고, 그 다음에 여기 주름이 약간 잡혀 있는 것들이 좀 자연스러워지면서 입매가 자연스러워지죠. 그 다음에 이제 측모를 보시면은 뭐 굉장히 많이 좋아지죠. 입이 이렇게 나왔던 게 들어가니까 옆모습 굉장히 좋아지고, 턱도 무턱이었던 게 앞으로 나오니까 훨씬 더 좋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하안모가 좀 길었는데 얼굴 길이도 좀 짧아지면서 옆모습 굉장히 좋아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사십오 도에서 보더라도 턱 길이도 좀 짧아져 보이고 스마일도 매, 매우 좋아지죠. 보시면 이렇게 앞니가 좀 나와 보이는 게 좀 좋아지니까 웃는 것도 굉장히 좋아져요. 오늘은 김연아 선수님의 교정 사례를 좀 분석하면서 어떤 분들이 교정치료, 특히 이제 돌출입 교정을 하면 얼굴이 많이 좋아질 수 있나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요. 돌출입 때문에 고민이시고 교정치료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